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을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따라합시다. 내니 두려워 말라. 나다 두려워 말라. 예, 사람은 두려움과 싸우며 살아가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어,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이 내면 안에는 늘 두려움과 싸우고 있죠. 나폴레옹 힐은 일곱 가지의 두려움을 말하는데요. 여러분, 어떤 두려움이 여러분 안에 내면 속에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그는 일곱 가지의 두려움을 말합니다. 가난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남들의 비난에 대한 두려움, 건강 악화에 대한 두려움, 사랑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 늙어감에 대한 두려움, 자유 박탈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다 이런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늙어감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상대방의 비난에 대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교회 안에서 늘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린 죽음에 대해 늘 두려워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는 가난에 대해서 건강이 악화될까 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도 진심입니다. 진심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혹자는 성경에 두려움에 대한 단어가 삼백육십오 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일 년이 몇, 며칠이죠? 일 년이 며칠로 구성되어 있죠? 삼백육십오 일이죠. 일 년 내내 두려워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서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예배 가운데 우리의 인생에 풍랑이 찾아올 때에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 말라 이 음성을 듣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꼭 알아야 할 것은, 풍랑 가운데 꼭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없으면 두려움이 찾아온다는 거죠. 예수님이 없으면 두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오병이어의 기적, 다섯 개의 보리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이만 명의 무리를 주님께서 배불리 먹이시고 풍족하게 하신 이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있었던 일이 뭡니까? 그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평생 동안 배를 채워주는 그런 세속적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 접근을 하고 예수님을 세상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대로 진격하여 로마로 진격할 모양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하지요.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죽으시기 위해 오셨죠. 생명의 떡으로서 자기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그 무리를 돌려보내고 그리고 제자들을 재촉하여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산으로 가십니다. 뭐라로요? 산기도하러 가시죠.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떤 일이 있습니까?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장면 가운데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요한복음의 저자는요, 예수님이 없을 때 제자들의 상황과 나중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의 제자들의 그 상황을 대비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지금 안 계시다고 적혀 있죠. 그리고 날은 어둡다고 합니다. 날은 어둡습니다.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적막이죠. 소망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십팔 절 그리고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리쯤 가다가
네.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데 큰 바람이 불어서 풍랑이 오게 되죠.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 상태에서 십여 리쯤, 십여 리쯤 갔다 했습니다. 한 오, 육 킬로미터 지금 바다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지중해를 큰 바다라고 하고 갈릴리 바다, 어떤 바다, 이 작은 바다들을 이제 큰 바다, 작은 바다 이렇게 구분하여 말합니다. 사실 보면 이제 호수인데, 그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동그란 호수인데 그 면적이 상당히 큽니다.
어, 남북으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동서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수심이 깊은 곳은 사십사 미터나 돼요. 상당히 크죠. 수원시보다 크고요. 면적이 강동구의 일곱 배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호수, 바다라고 일컬을 수 있죠. 그리고 제 지중해보다 이백여 미터 낮기 때문에 갑자기 이상기온으로 풍랑이 불고 그렇게 배를 배저 노저 가다가 풍랑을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할 것은 뭐냐면, 바다 하면 어떻습니까? 떠오르는 것이 해수욕이잖아요. 그죠? 바다 하면 해수욕이죠. 갔다 오셨나요? 바다 하면 좋은 느낌이잖아요. 바다 가고 싶고 아름다운 바다를 보고 싶고. 근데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바다는 아름다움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공포와 혼돈을 상징해요. 바다 괴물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들은 바다를 두려워합니다. 바다는 공포와 혼돈의 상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지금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는 가운데 풍랑이 왔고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나 지금 바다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풍랑과 사투를 벌이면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 바다 한가운데서 이제 죽게 되었으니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리고 요한복음을 지금 강해하고 있는데 사복음서를 볼 때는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똑같은 본문이 어디 위치하고 있나. 성경에 보면 이제 위에 표제가 있고 표제 제목 옆에 다른 본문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몇 절, 마가복음 육 장 몇 절, 이것과 동일한 본문이란 뜻입니다. 서로 비교하면서 보면 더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고 이 본문을 더 깊이 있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목자들 다 이 훈련하지 않았습니까? 성경 공부하는 훈련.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시간이 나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본 요한복음에는 도대체 몇 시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오히려 날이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로 들어갔고 그 후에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뭐 얼마 되지 않았겠구나. 그런데 요한, 마태, 마가에 보니까 밤 사경이라고 나옵니다. 밤 사경이 몇 시죠? 여러분, 유대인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릅니다. 어, 낮 세 시, 낮 여섯 시 이러면요, 육을 더하라 그랬어요. 육을 더하면 우리의 시간과 똑같습니다. 근데 밤 시간은 또 달라요. 밤 일경 하면 해 지고부터 아홉 시까지입니다. 저녁 아홉 시. 세 시간씩 가는 거예요. 밤 이경 하면 저녁 아홉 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 밤 삼경은 뭐죠? 자정부터 새벽? 예, 자신이 없으세요? <laughs> 예, 새벽 세 시죠. 세 시간씩이요. 밤 사경이면요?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쯤 이제 해가 뜰 때. 지금 제자들은 몇 시라고요? 제자들이 지금 몇 시에 예수님을 만났나요? 밤 사경입니다. 사경. 말 그대로 정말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예요. 밤 사경은 뭡니까? 새벽 세 시부터 해 뜰 때까지니까 칠흑같이 어두울 때입니다. 해 뜨기 전이 바, 가장 어둡다고 하지 않습니까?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어둡고 혹독하지 않습니까? 지금 밤 사경에 가장 어둡고 가장 힘들 때에 풍랑과의 이 사투를 약 아홉 시간 넘게 지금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그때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상황은 그렇습니다. 이 제자들이 닥친 이 예수님이 없을 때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것처럼 우리도 어쩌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풍랑들을 만났습니까? 많은 풍랑들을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생 때부터, 청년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오십 대 때, 육십 대, 칠십 대, 아니 지금 얼마나 많은 풍랑들을 마주하고 계십니까? 어쩌면 어떤 분들은요, 밤 일경, 이경, 삼경이 아니라 밤 사경에 있는 분도 있어요. 정말 힘든 그 풍랑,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폭풍우 가운데 놓여 있는 분도 계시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이 계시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안 계신 곳은 두려움과 혼돈뿐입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 후반부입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고 계십니다. 사람은 바다 위에 뜰 수는 없죠. 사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요한복음은 가까이 오심을 그냥 보고 두려워했다 했는데 마태, 마가에 보면 정확하게 이런 단어로 말합니다. 유령이다. 유령이다. 얼마나 기가 막히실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 한마디로 귀신이다, 귀신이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지면 예수님이 가까이 계셔도 알아볼 수 없는 거예요. 고난과 그 풍랑이 너무나 극심하면 주님을 보지 못할 때가 많아요. 바로 옆에 계신데, 그 고난 중에 함께 계신데 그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그렇게 영적으로 둔해졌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요, 떡을 떼시던 일을 제자들이 잊어버리고 영적으로 둔해졌음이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제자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바다를 잔잔케 하실 거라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바다 위에 떠 계실 수 있다는 것을 상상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는 또 어떻습니까? 모든 제자들은 영적으로 무뎌졌고 둔해졌지만 베드로는 성큼 나가죠. 당신이 주님이라면, 당신이 주님이라면 나로 명하여 바다 위로 건너오게 하라 하소서. 주님이 건너오라 하시죠. 예수 베드로는 용기를 내서 발을 바다 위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몸이 떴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걸어갑니다. 그런데 옆에를 보니까 풍랑이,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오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가라앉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을 보면 다시 두렵게 되는 겁니다. 사람을 보면 두렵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의 지금 반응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리스도인들이지만, 주님의 제자들이지만 때로는 영적으로 무뎌져서 주님을 볼 수도 없고요. 때로는 환경과 사람의 그 두, 사람을 두려워함으로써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네덜란드의 십칠 세기 화가 렘브란트의 그림, 너무나 유명한 화가 아닙니까? 그의 그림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해양화인데요. 음, 갈릴리 바다에서 폭풍 속에서 폭풍을 만난 그리스도란 제목의 그림입니다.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천육백삼십삼 년 작품인데요. 그림을 보시면 어때요? 왼쪽 뱃머리가 거의 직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얼마나 풍랑이 셌던지, 얼마나 파도가 셌던지 제자들이 그렇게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렘브란트가 그린 이 그림의 그 배경 본문은요, 제가 설명하면 넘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전거 보여주시고요. 렘브란트의 이 그림은 어, 예수님께서 배 안에 계신 장면입니다. 우리가 헷갈리는 본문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건너오시는 본문과 예수님이 처음부터 이제 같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다가 주무시는 그런 모습 있지 않습니까? 근데 동일한 것은 둘 다 풍랑을 만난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는데요. 이 그림에 보면 어, 직각으로 이렇게 배가 꺾여 있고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그리고 가까이에서 보면요, 한 장 넘겨주세요. 예, 지금 돛이 이미 돛줄이 하나가 끊어져 나갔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돛을 당기고 있습니다. 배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몇몇 제자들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반대편 배 뒤쪽에 가면요, 완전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수님이 가운데 계시고 예수님만 살짝 빛이 나죠. 다 어둠으로 표현했어요. 예수님만 빛이 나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제자는 배의 방향을 어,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한 명은 지금 구토를 하고 있어요. 아래 보면 한 명은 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명은 등을, 등이 보이죠? 망연자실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군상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 파랑색 옷을 입은 사람이 있죠? 뭐 하고 있습니까? 모자가 날아갈까 봐 잡고 있어요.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 자기 모자를 부여잡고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이 제자들이 지금 열두 명 아닙니까? 근데 배 위에 탄 사람을 세어보면 그 그림에 열네 명이 등장합니다. 열두 제자와 예수님과 또 다른 한 명이죠. 또 다른 한 명이 승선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화가 자신이죠. 렘브란트입니다. 렘브란트는 그 다음 모습 보여주세요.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러면서 시선을 앞을 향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를 보면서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시선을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당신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렘브란트 자신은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모자를 꽉 부여잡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인생의 풍랑 가운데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꼭 붙잡고 있습니까? 놓지 않으려고 그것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아까 다시 한번 그 사진, 마지막 사진 보여주시면요, 여기에 희망이 있는 게 예수님이 오른쪽 밑에 앉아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왼쪽 위를 바라보고 있어요. 예수님의 시선은 왼쪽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은요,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풍랑이 걷히고 있는 모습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인생의 모든 풍랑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라는 가수 그룹이 있습니다. 예, 사 인조 그룹인데 지금은 한 명이 뭐 탈퇴해서 삼 인조라고 합니다. 어, 그 중에 어, 정엽이란 가수가 있는데요. 그 정엽이란 가수가 자기가 섬기던 그 교회에 다니던 교회 목사님, 고 최문환 목사님에게 작사를 부탁해요. 그래서 노래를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 노래의 제목이 폭풍 속의 주입니다. 폭풍 속의 주. 이천칠 년도에 나온 앨범인 씨씨엠 앨범, 앨범인데요. 이 본문을 토대로 나온 거예요. 우리의 그 본문을 토대로 나온, 배경으로 나온 그런 노래입니다. 그런데 어, 그때 작사 요청을 했을 때 고 최문환 목사님은 암투병 중이었어요. 갑자기 다가온 그 풍랑 때문에 죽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작사 노래를 지어달라 했을 때 일 년 반 동안 암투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깨달은 그 신앙 고백을 아, 가사로 옮겨 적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한 것입니다. 병상에서는 내가 연약하지만 누군가에게 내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메시지가 된다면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면서 그렇게 노래를 지었고 앨범이 나온 후에 이틀 후에 소천하셨어요. 젊은 나이에 그렇게 돌아가신 목사님인데요. 그가 지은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 폭풍 속의 주. 잔잔하던 내 바다, 거센 바람 불어와 지친 내 몸을 흔드네. 고요하던 내 맘은 쓸쓸한 밤 홀로 헤매이고 거센 파도 나를 덮쳐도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내 모든 걸 아시는 주님, 모든 짐을 주께 맡기네. 이끄소서 만왕의 주, 날 붙드소서 전능의 주여, 잡으소서 생명의 주, 날 건지소서 폭풍 거치고 비추리라. 할렐루야. 이 가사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이끄소서 만왕의 주여, 날 붙드소서 전능의 주여, 날 잡으소서 생명의 주, 날 건지소서 폭풍 거치고 비추리라. 이것이 우리의 간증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이 풍랑을 만날 줄 알았을까요? 아니면 몰랐을까요? 다 알고 계셨어요. 산기도하러 올라가셔서 제자들의 존재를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일부러 안 오신 겁니다. 마태 마가복음에 보니까 제자들을 재촉해서 바다를 건너게 하시는데요. 바꿔 말하면 그들을 재촉해서 풍랑 가운데로, 고난 가운데 지금 밀어넣고 계신 거예요. 다 아시면서도. 그리고 안 나타나고 계신 겁니다. 밤 일경에도 이경에도 삼경에도 밤 사경에 돼서야 다 인생 포기할 때쯤에 주님이 그때서야 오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주님 안 오십니까? 이 고난이 언제쯤 끝나겠습니까? 그런 질문을 우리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왜 이렇게 늦게 오셨을까? 여러분, 이 오병이어와 연관해서 읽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왜 늦게 오셨는가, 제자들을 왜 풍랑으로 보내셨는가, 이것이 다 연관돼 있기 때문이에요. 오병이어를 통해 우리가 깨달았던 건 뭡니까? 많은 무리들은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표적만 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능력을 보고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거죠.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무리와 분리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만 경험하는 표적을 하나 더 일으키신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무리가 될까봐, 제자들이 군중이 될까봐, 제자들이 그들과 섞일까봐 그들을 나눠 놓으신 겁니다. 제자들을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해서죠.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특별한 훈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분리시키시고 우리를 성숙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망원경 같다, 고난을 현미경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멀리 계신 그 주님을 가까이 땡겨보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희미한 주님을 더 선명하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초 군사훈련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한 육 주 정도 했어요. 육 주 신병 교육을 받았는데요. 조교들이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막 윽박 지르고 욕하고 막 인상 쓰고 혼내고 얼차려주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화생방 훈련을 한 기억이 나는데요. 화생방 훈련하면서 아시죠? 방독면 쓰고 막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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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고 가스를 막 먹지 않습니까? 방독면을 끼려는데 여기 막 가래, 콧물, 피가 있더라고요. 아, 얼마나 혹, 혹독했을까. 더러웠는데 휴지로, 마침 휴지가 있어 닦았어요. 그래서 썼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방으로 들어갔어요. 나중에 가스통을 열라고 합니다. 열었습니다. 화학가스가 막 나옵니다. 다들 막 기침하고 눈물 흘리고 콜록콜록 하면서 막 뛰쳐나가면 막 잡아오고 욕하는 소리 들리고 정말 난리가 아니었어요.
그런 군사훈련을 받았어요. 그리고 어떤 훈련을 받습니까? 어, 군, 군장을 메고 뭐죠? 행군을 합니다. 삼십 킬로미터 막 걸어요. 평생 해보지 않는 <laughs> 계속 하염없이 걸어요. 몸이 너덜너덜해집니다. 그러다가 오십 분 걷다가 한 십 분 쉴 때 얼마나 행복한지, 가, 가지고 온 초코바를 하나 입에 넣었을 때 얼마나 행복한지. 그렇게 군사훈련을 육 주 마치고 <clears throat> 이제 떠납니다. 떠나는 모습이 교회의 모습 같아요. 그 조교들이 우리를 막 축복해 줍니다. 잘 가 이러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이 같이 나눠 피고요. 어깨 동무하고 서로 막 축복하고 얼싸안고 그렇게 위로하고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 군사훈련을 통해서 자대 배치되면 더 훈련을 잘 받게 하기 위해서, 낙오하지 않게 위해서 미리 육 주 훈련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인생이 그와 같습니다. 우린 고난을 통해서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군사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더 정금같이 아름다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아멘. 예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유령이다, 귀신이다. 제자리 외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다. 내니 두려워 말라. ἐγώ εἰμι. ἐγώ εἰμι 기억하십시오. ἐγώ εἰμι. 요한복음의 중요한 헬라어라고 했습니다. 나야, 나야 라는 거예요. 어떤 장면이 연상됩니까? 신약의 이 장면은 구약의 출애굽기 모티브입니다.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팔십 세가 된 그 노인 모세를 만나주죠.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실 때에 떨기나무에 막 불이 붙어 있는데 모세가 두려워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서 하나님이 임재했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나는 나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두려워 말라라고 하시죠. 이 모티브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온 우주를 만드신 그 하나님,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바다 위에 서 계신 분. 모세는 바, 바다를 갈랐지만 예수님은 바다 위에 서 계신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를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 삼으시고 새로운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 읽고 결론 내리겠습니다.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예수님이 안 계시면 두렵고 예수님이 계시면 평안이 올 줄 믿습니다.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엔샬롬, 샬롬이 없는 가운데 다시 샬롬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맑은 날씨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셨고 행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에도 주님께서 행복을 주시고 맑은 날씨 주시고 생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마신, 말하신 장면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마태, 마태복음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적은 자야. 올리고피스토이. 신약 성경에 딱 다섯 번 나오는 단어예요. 믿음이 적은 자야. 올리고피스토이. 너무나 위로가 되는 것은 믿음이 아예 없으면 이런 훈련을 받게 하지도 않아요. 책망하지도 않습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신 이유는 믿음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적은 자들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시면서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주님은 바라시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시고 그 고난 가운데 풍랑 가운데 포기하지 마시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그 음성을 듣고 우리 인생의 풍랑 가운데 찾아오신 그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